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용산 대통령실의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이 오늘 KBS 일요진단에 나와서 지금 북한과 러시아, 그러니까 김정은과 푸틴 간의 이번 협정에 대해서 아주 심도 깊은 이야기를 한 50여 분 했어요. 그 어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 이런 겁니다. 북한이 그동안 뭐 주장해온 우리 민족끼리 뭐 자주통일, 뭐 주한미군 철수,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으로 통일해야 된다. 외세의 간섭을 받지 않는 어떤 통일, 이런 거 할 수 있다. 라면서 온갖 어떤 언어 유희를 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굉장히 현혹시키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오늘 그 장호진 실장이 와서 하는 이야기를 보면 아, 이거 완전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의 어떤 워딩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서 짤막짤막하게 제가 논평을 드리겠습니다. 장 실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최근에 북한이 뭐 오물풍선 보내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대전차 방벽, 뭐 장벽 설치하는 거 이런 거. 제가 보기에 북한이 하는 것은 인연을 끊는 절연이라면서 가급적 남한과의 접촉을 떼고 싶어 하는 것. 이번 김정은 푸틴 그 군사협정, 일종의 군사협정이죠. 1961년 버전으로 완전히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 60년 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김일성과 당시 흐루쇼프 사이에 소련 최고 지도자 사이의 그 군사협정. 6.25 전쟁 끝나고 나서 불안하니까 군사협정. 거기에 유사시 군사적 자동 개입이라는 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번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남한과의 접촉을 떼고 싶어하는 것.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김정은은 앞으로 남북 통일할 생각이 없다는 소리예요. 남쪽하고는 통일하고 싶지 않다. 우리는 그냥 러시아에 빌붙어서 군수품 좀 팔아먹고 돈 받아서 그냥 자력갱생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남북 통일은 이제 의미가 없어졌다. 뭐 이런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장 실장은 북한 주민들의 남한에 대한 동경, 한류의 영향 이런 것들이 세습 독재를 지키기 위해 핵을 개발하고 저 난리를 치는데 오히려 남한에 대한 동경 같은 것들이 이 북한 체제의 위협 요인까지 다다랐기 때문에 일단 그것부터 차단해야 된다는 분석들이 나왔다. 이거죠, 바로. 대북 확성기 내용에 우리의 BTS 노래가 흘러가고 뭐 트로트 노래가 틀어지고 기상정보가 가게 되고 이렇게 되면 그 한 70만 명의 북한 장병들, 젊은 MZ세대 장병들이 지금 휴전선에 다 집중돼 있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10년 정도 근무하고 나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 대북 방송을 듣고 아, 남한이 자기들 말로 남조선이 그동안 교육받아왔던 나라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 체제 위협 요인이 되는 거죠. 자, 북한이 그간 지켜온 체제 유지의 논리까지 깨가면서 민족과 통일 개념을 부정하고 한국을 제1주적으로 규정한 만큼 그 절연이 시급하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이 중국, 일본 싱크탱크 또 우리나라 국책연구기관에서 공통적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결국 오물풍선에 대해서도 장 실장 말은 결국 우리가 가는 전단에 대한 건데 전단이 자꾸 오면 절연이 안 되지 않냐. 전단 살포가 계속되거나 그러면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무력 도발 같은 걸 있을 수 있는 상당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이버 공격. 지금 북한이 한국처럼 어떤 뭐 현대자동차 차를 수출해서 삼성전자의 휴대폰을 수출해서 LG전자의 냉장고, 세탁기 이런 걸 수출해서 돈 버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로 정찰총국 산하의 해킹 조직들이 우리나라뿐 아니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킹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이버 해킹을 통해서 제3국의 돈을 뺏어온다. 이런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 절도범 국가다. 이거 절도범 국가. 국가정보원이 파악한 바로는 국가나 공공기관 해킹 공격 시도가 하루에 한 160만 건쯤 되는데 이 가운데 80% 정도가 북한 공격으로 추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체제가 아닌 것이죠. 건전하고 건강하게 자동차를 생산하거나 세탁기를 생산하거나 휴대폰을 생산해서 수출해서 돈을 버는 그런 국가가 아니고 남들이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놓은 것을 해킹을 해서 빼앗아오는, 절도해오는, 훔쳐오는 절도 국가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주 총력적으로 대응하고 있어서 그것도 많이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이 했고요. 또 그 다음에 러시아가 만약에 초정밀 무기를 북한에 지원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초정밀 무기라는 것은 미사일 관련 또는 전투기, 항공기 있잖아요. 지금 소비에트가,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뭐 수호기 이런 거, 뭐 스텔스기에 준하는 그런 초정밀 무기를 북한에 제공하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했는데, 고도의 정밀 무기를 북한에게 준다면 우리가 더 이상 어떤 선이 있겠느냐. 국민 여론도 그럴 것이고 러시아 측이 이거는 고려해야 된다. 경고를 했죠. 한국과 러시아 관계를 전쟁 후에 다시 복원시키고 발전시키고 싶으면 러시아 측이 심사숙고해야 된다. 이렇게 경고의 발언을 했습니다. KBS 일요진단 방송은 주요 정부의 정책 결정 라인에 있는 분들이 나와서 공식적으로 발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실시간으로 워딩 작업이 되어서 각국 대사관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미 주한 러시아 대사관이 이걸 러시아 말로 번역을 해서 아마 본국인 러시아로 푸틴 앞으로 타전을 했을 거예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한국 정부의 강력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북한 체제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을 하면서 경고를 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프리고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와그너 그룹, 즉 푸틴이 키워놓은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이 바그너 그룹의 수장 이름이 프리고진인데, 이 프리고진이 지난번 우크라이나 전쟁 때 갑자기 군사를 회군해서 모스크바로 간다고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결국 암살됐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암살됐습니다. 누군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그런데 북러 협정은 무력 침공 시에 유엔 헌장과 양국 국내법에 따라 군사원조를 한다는 내용인데, 한국과 관련해서는 무력 침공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언급을 했다. 이거는 이제 언급일 뿐이죠. 침공 한참 하고 나서 아, 그것 때 그거 내가 몰라서 하는 소리야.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푸틴 대통령이 한국이 그렇게 우려할 일은 아니다. 한국이 먼저 침공할 것은 아니니까. 근데 어떻게 알죠? 푸틴 대통령이? 한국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는 뭡니까? 침공을 해도 우리가 하지 한국 너희들은 러시아를 침공하지 않을 거 아니냐. 이런 아주 아주 건방진 발언이죠. 사실은. 아주 건방진 발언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프리고진을 이야기하는데, 이 북한이라는 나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우리 장호진 국가실장이 안보실장이 딱 경고한 겁니다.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러시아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위조화폐, 가짜 담배나 만들고 최근 와서는 해킹으로 가상화폐까지 털어가는 북한 같은 나라와 저런 협력을 하게 된다면 러시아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국제사회에 어떻게 비치겠느냐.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런 깡패 국가 같은 체제하고 이렇게 협력을 하면은 러시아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세계의 많은 어떤 세계 시민들이 러시아라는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겠냐. 이렇게 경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북한은 프리고진 같은 사람의 파트너는 될지 몰라도 러시아가 파트너를 하기에는 부적절하다. 군사기술 등을 지금은 지원해주면 급하니까 북한이 나중에 러시아한테 어떻게 나올지, 프리고진이 쉽게 하면 쿠데타를 하려고 한 거잖아요. 모스크바로 쳐들어가려고 한 거잖아요. 그런 역풍이 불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겁니다. 아주 강력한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반응에 대해서도 한마디 했어요. 중국이 지금 북러가 이렇게 밀착하니까 불편해한다. 그러면서 중국이 지금 최근 들어 한반도 비핵화라는 말을 잘 안 쓰긴 했는데 이번에 한일중 정상회의 공동선언에 한반도 비핵화라는 말을 포함시키는데 동의를 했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이 이야기를 강조했습니다. 즉 북한이 러시아하고 밀착하고 되게 되면 중국은 이 북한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나올 것이다. 러시아 정신 차려라. 이런 강력한 메시지까지 날린 거죠. 자, 오늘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의 이 발언은 KBS 일요진단을 통해서 전 세계에 서비스가 되는데요. 러시아 푸틴도 이제 러시아로 번역된 그걸 보고받았을 것입니다. 한국은 6.25 전쟁이 터졌던 70년 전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세계 국방력 6위입니다. 핵무기만 없을 뿐이지 세계 국방력 6위의 강력한 강소국가입니다. 러시아나 푸틴이, 북한이나 김정은이 오판하면 큰일 날 수도 있는 국방력과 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장호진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의 이런 발언은 장호진 개인의 발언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심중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